윤기나는 제 머리카락 보이시죠? 제가 뭘 했냐면요, 어, 천연 발효액으로 헤어 두피팩을 했습니다. 정말 모발의 영양분을 잔뜩 흡수해서 탱글탱글한 그 느낌, 정말 모발에 힘이 있고요. 머리카락이 정말 영양분을 잔뜩 흡수해서 그런지 탱글탱글하고 모발에 힘이 있습니다. 그리고 머릿결이 아주 부드럽고 윤기가 나고 또 두피가 또 시원해짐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아주 간단한 방법이고 우리가 주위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늘 버리기만 했던 그 아까운 재료들, 그걸로 이렇게 윤기나는 머릿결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제가 지금부터 그 발효액의 모든 것을 낱낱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늘 사용하고 있는 샴푸가 어디서 유래가 된지 아세요? 바로 인도인데요. 인도에서 샴푸가 유래되었다고 합니다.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연염색약 헤나 역시 인도인들이 사용하는 것인데요. 인도인들은 예로부터 두피와 모발에 아주 관심을 갖고 천연 허브로 많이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 발효액도 제가 이에스엘을 다닐 때 인도 친구들한테 배운 것인데요. 정말 인도 여성들은 유난히 검고 윤기나는 긴 머리카락을 갖고 있었어요. 그 인도 친구들이 하는 말이 자기들은 천연재료로 염색도 하고 머리도 감고 팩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 이제 이 쌀뜨물과 레몬 껍질, 인도 사람들은 레몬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쌀뜨물과 레몬을 이용해서 머리도 감고 세수도 한다고 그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며칠 전에 그 발효액을 만들어서 세안도 해보고 두피 헤어팩도 해봤는데요. 그 효능이 너무 좋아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립니다. 헤어 두피팩에 쌀뜨물을 이용하는 이유는 쌀뜨물은 정말 영양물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쌀을 씻는 과정에서 쌀에 있는 그 많은 영양분들이 쌀뜨물로 이동을 하는데요. 쌀뜨물에는 수용성 단백질과 미네랄 그리고 탄수화물, 비타민 아주 풍부하죠. 또 쌀뜨물은 이노시톨 세럼이라고도 불릴 정도로 아주 좋은 성분을 갖고 있는데요. 비타민 비군에 속하는 이노시톨은 탈모 예방과 모발 성장을 촉진시켜주고 또 모발의 가늘어짐도 방지해주고 두피의 수분도 잡아줍니다. 또 오렌지 껍질을 이용하는 이유는 오렌지 껍질은 비듬을 예방해주고 또 비듬으로 손상된 두피를 재생시켜줍니다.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두 번째나 세 번째 쌀을 씻은 물을 받습니다. 그 물의 양은 대충 이 리터 정도, 여기서 가감하셔도 됩니다. 물 양이나 오렌지 양이나 오일 양이나. 근데 이제 기준을 대충 잡자면 물 양을 이 리터 정도에 오렌지 세 개나 네 개의 껍질을 같이 냄비에 넣고 끓여줍니다. 중불로 끓여서 끓으면 약불로 한 십 분 정도 더 뭉근하게 끓여주세요. 그리고 이제 식으면 올리브 오일 저는 사용을 했는데요. 뭐 갖고 계신 오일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돼요. 그 오일을 한 티스푼 정도 넣고 실온에서 이, 삼 일 정도 놔두면 발효가 돼요. 그 발효액으로 이제 헤어 두피팩을 하는데요. 발효를 시키는 이유는 발효 과정에서 더 많은 영양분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굳이 오렌지 껍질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귤 껍질, 레몬 껍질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발효액을 두피와 헤어에 충분히 적셔주고 타올로 감싼 다음에 이십, 삼십 분 정도 후에 이제 샴푸를 해주시면 그걸로 끝입니다. 이제 샴푸를 하고 머리를 말리고 있는데요. 우리가 또 건강한 두피와 찰랑거리는 머릿결을 갖기 위해서는 빗질도 올바르게 잘 해주셔야 합니다. 올바른 빗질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그리고 제 생각에 좀 더 편하게 하시려면 어, 우리가 욕조 목욕을 할 때 이 발효액 헤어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발효액 두피팩을 해주시고 수건으로 감싼 후에 목욕을 해주시고 샤워하는 과정에서 샴푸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비싼 샵에 가서 관리를 따로 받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무심코 버리기만 한 이 좋은 재료로 어, 누군가는 정말 잘 이용을 해서 아름답고 건강한 머릿결과 두피 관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어, 정말 우리도 안 할 이유가 없죠. 정말 간단하고 한번 하시면 정말 반하실 겁니다.
두피 가려움증이 없어지고 또 잦은 염색으로 손상된 머릿결을 가지신 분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정말 윤기나고 풍성한 머릿결, 바로 여러분들의 머릿결이 될 수 있어요. 네, 그럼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